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리고 나에게 오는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언서들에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그렇다고 하느님에게서 오니 말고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말은 아니다. 하느님에게서 온 이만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안녕하세요. 예. 예전에 제가 강론 때 한번 얘기했을 거예요. 코로나 때 갑자기 엄마가 전화해가지고 백신 맞기 전에, 그래서 어머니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백신 맞으러 간다고 해서 그러면 잘 맞고 오세요 그랬더니 백신 맞으러 가면 맞다가 죽을 수도 있다고 하던데, 그래서 내가 안 죽어요. 그러니까 가서 잘 맞고 와요. 그리고 나서 전화를 끊었는데 어머니가 했던 그 말씀이 가슴속에 남아 있어서 결국에는 다음날 대전에서 시동 걸어가지고 1시간 반을 운전해서 본가에 가서 어머니 모시고 백신 맞게 하고 맛있는 거 잔뜩 사주고 그리고 돌아왔다는 얘기 해준 적 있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엄마가 전화 왔길래 우리 엄마 이름이 달순이요, 달순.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달순 씨 안 죽었네요 그랬더니 나 살았어 살았어 신부님 이렇게 했던 얘기 여러분들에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우리 누군가가 한 말을 듣게 되면 여러분들 그 말이 나를 움직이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움직이게 만들어요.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세요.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우리 엄마가 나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 말이 저에게 들려서 제가 결국에 엄마한테 가게 된 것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서 하느님을 배워나가는 사람들은 누구한테 간다? 예, 예수님한테 가게 되어 있다 라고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가? 그게 오늘 제1독서에서 그 신비가 우리에게 고백됩니다. 1독서에 누가 등장하느냐? 에티오피아의 내시가 등장합니다. 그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1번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2번 김재덕 신부님의 유튜브를 듣고 있었다. 몇 번이에요? 그렇죠. 에티오피아의 내시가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말씀을 읽고만 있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성령께서 필리포스를 그 내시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필리포스를 통해서 그 말씀 안에 담겨있는 신비를 깨닫게 만들어주는데 그 신비가 누구를 향해 있느냐? 바로 예수님을 향해 있다라는 것을 이 에티오피아의 내시가 그대로 알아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물가를 지나가게 되니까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본인이 세례받고 싶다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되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필리포스는 입을 열어 이 성경 말씀에서 시작하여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그에게 전하였다. 이렇게 그들이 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자 내시가 말하였다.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내가 세례받는데 무슨 장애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하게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신비를 깨닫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가 하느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그런 은총으로 그를 초대해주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하시는 활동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가 중요해요. 그냥 눈 감고 가만히 있으면 이게 듣는 걸까요?
그게 아니죠, 여러분들. 듣는다는 것은 뭐냐면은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남아있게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에티오피아의 내시가 이사야 예언서를 읽으면서 필리포스를 만나게 되자 이렇게 말해요. 누가 나를 이끌어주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알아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청건대 대답해 주십시오. 이것은 예언자가 누구를 두고 하는 말입니까? 자기 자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입니까? 그냥 듣기만 한 게 아니죠? 궁금해하고 이 말씀이 어떤 뜻일까 알으려고 하고, 그죠? 그런 마음으로 듣는 것이 진짜로 듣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듣기 시작하게 되면 성령께서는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그 에티오피아의 내시에게 일어난 그 일이 그대로 벌어지게 돼요. 이 미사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일독서와 복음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이 말씀으로 나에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할까 고민하고 그렇게 듣기 시작하게 되면 성령께서 누구를 보내주세요? 본당 신부님을 보내주시죠. 그 본당 신부님의 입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신비를 깨닫게 해주죠. 그리고 그 말씀이 가슴 속에 남고, 그리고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죠. 아닌가 봅니다. <laughs> 이게 미사 안에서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서 벌어지게 되는 신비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께 가지 않는 신앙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듣는 마음이 없는 상태로 듣기 때문입니다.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하느님의 뜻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 없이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예수님께로 데려가지 못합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활동해도 귀를 닫고 마음을 닫아버렸기 때문에 그 성령의 활동이 그 사람 안에서도 일어나지가 않게 되죠. 성체를 모셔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미사를 드려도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나의 모든 삶이 주님께 봉헌되고 있다는 사실도 하나도 느끼지 못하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불행한 신앙인이 됩니다. 들음이 사라져버린 미사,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만 일방적으로 예수님께 그냥 말하는 미사, 하느님의 말씀이 나를 가르치는 신비를 전혀 체험하지 못하는 미사.
만약에 내가 주님의 미사를 이렇게 드리고 있다면 나는 예수님께 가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마음을 열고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미사에 오기 전부터 여러분들 복음 말씀을 읽어보고 성전으로 향하는 그 길 동안 이 말씀이 어떤 뜻일까? 하느님이 이 말씀으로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실까? 그렇게 궁금해하면서 성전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정말로 예수님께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오는 이들에게 무엇을 주셔요? 1번 생명의 빵, 2번 돈, 3번 과자, 4번 생각이 안 나요. 자, 뭐를 주실까요? 네, 생명의 빵을 주시죠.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 저는요, 아주 특별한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보좌 신부 때 주일학교 복사 섰던 꼬맹이들이 다 커가지고선 둘이 놀러 왔어요, 저한테. 17년 전에는 요만했었는데 얘네들이 이제 다 아가씨들이 돼가지고 온 거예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와가지고선 한 명은 저기 뭐예요, 지금 치과 간호사하고 있고, 한 명은 직장 때려치고 지금 놀고 있다고 하고. 근데 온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얘네들이 나를 보고 싶어서 왔구나. 그리고 옛날에 보좌 신부 때 걔네들이랑 이렇게 지냈던 이야기 막 하고, 방금 저 미사 전에 저녁 사서 먹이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근데 밥만 사줬을까요? 용돈도 줬어요. 이쁘니까. 이쁘니까. 지금 일하고 있어도 니들 월급 타면 나중에 신부님 찾아와서 밥 좀 사줘. 그랬더니 네 신부님 이러고 갔어요. 여러분들, 그 아이들이 저에게 찾아왔는데도 제가 이렇게 행복하고 사랑을 받는 느낌이 들고 뭐라도 막 나누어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우리가 주님 말씀 듣고 예수님께 진짜로 가게 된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얼마나 사랑하면 당신 자신을 그냥 빵으로 내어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까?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면요.
하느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는 신앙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주님 말씀을 듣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들리지 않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관심이 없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나한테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한테 중요하지 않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빵, 영원한 생명, 죽음에서의 승리, 하느님 나라, 이게 다 관심이 없는 거예요. 중요하지가 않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 믿음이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잘 듣는 신앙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주고 우리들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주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 그 사랑을 체험할 수 있게 분명히 도와줍니다. 이게 이 모든 게 들음을 통해서 시작이 되는 거죠. 들음을 통해서. 부부 사이도 그렇죠. 어느 순간부터 내 배우자가 하는 이야기가 잔소리로 들리기 시작하게 되면은 말은 무진장 많이 했어도 그게 듣는 걸까요? 1번 듣는 것이다. 2번 안 듣는 거다. 몇 번이에요? 예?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죠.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를 해도 들리지가 않으니까 듣지 않는 거죠. 듣지 않으니까 뭐예요? 말은 엄청나게 들었지만 하나도 바뀌는 게 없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럼 뭐가 사라져서 그럴까요? 큰일 났네. <laughs> 부부 사이에 사랑이 사라지면 어떡합니까? 아이고. 난 그래서 장가 안 가길 참 잘했어요. 아주 그냥. 얼마나 잘했나 몰라요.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주님의 말씀을 듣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성모님도 그 모범을 보여주셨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이 있게 되자 곧바로 예수님이 성모님 안에 잉태하셔서 성모님과 함께 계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미사 때 여러분들 일독서부터 결정이 딱 되는 겁니다. 독서가 선포되는 순간부터 마음을 다해서 듣기 시작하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도 육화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신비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내 영혼이 성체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해지는 그런 은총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숙제를 좀 드리고 싶은데, 숙제는 뭐냐?
오늘 이따가 미사, 저기 뭐죠? 영성체 모실 때요, 여러분들 예수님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영성체를 좀 모셔봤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오늘 복음 말씀 중에 여러분들에게 와닿는 말씀, 뭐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마음속으로 이러면서 성체를 모셔도 좋을 것 같고, 내가 생명의 빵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성체를 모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예수님, 이 말씀이 저에게 꼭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성체를 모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복음에 나오는 말씀 한 구절을 좀 정하셔서, 그래서 이따가 성체 모실 때 그 성경 말씀 기억하면서 성체를 좀 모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씀이 에티오피아의 내시처럼 성령께서 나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줄 수 있도록 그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성가 한 곡을 불러줄 테니까 성가 들으면서 오늘 복음 말씀 천천히 한번 눈으로 읽어보면서 내가 성체 모실 때 마음속으로 기억해야 될, 기억하고 싶은 성경 말씀 지금 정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어요? 이런 신부가 어디 있어요? 에? 성가 불러주면서 복음 말씀 한 구절 정하라고. 성체 모실 때 저기 뭐예요? 여러분들 예수님 말씀 기억하고 성체 모시라고. 오늘 복음 나오는 거 그대로 지금 이따가 영성체 때 우리 같이 실천해 보는 겁니다. 알았죠? 이뻐라. 근데 난 원래 성가를 잘 못 부르니까 큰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눈으로 성가 들으면서 눈으로 좀 이렇게 읽어보시고 우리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부르니까 겁나 떨리네요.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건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님 받아 주소서.
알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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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렐루야. 나를 받아주소서. 골랐슈? 아, 박수 치지 마시고. 네, 그거 이제 고르셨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 미사 드리면서 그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미사 드리시고, 이따가 제가 그리스도의 몸 하면은 아멘 하고 나서 성체 모시면서 곧바로 지금 정한 말씀 기억하면서 성체를 모시고 자리에 들어가서 기도한다면 하느님 말씀이 우리를 살아계신 예수님께로 분명히 인도해 줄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빵이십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서 내 영혼의 양식을 얻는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양식을 얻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아멘.